안녕하세요. 얼굴을 읽어주는 홍원장입니다. 여러분, 흑자를 없애겠다고 백날 토닝을 하면 없어질까요? 리팟 이야기인데 제가 의사 톡방에서 닉네임이 가짜 피부과가 된 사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일입니다. 점과 흑자의 차이가 뭘까요? 하고 어느 의사분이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피부과 전문의 같으신데 점은 양성종양이고 흑자는 색소질환입니다 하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저는 흑자도 양성종양으로 본다. 세포의 디엔에이가 바뀌고 양성종양화가 되어서 단순히 색소를 뺀다고 정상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이렇게 색소가 아예 없는 흑자도 있다. 저는 색소질환을 보지 않는다 고 해서 논쟁이 시작되었는데 결국 그건을 하셨습니다. 간단하게 피부과 교과서를 보시면 흑자는 색소 파트에, 점은 종양 파트에 있습니다. 피부과 교과서나 보라는 말씀이죠. 가짜 피부과 언급이 나오고 적어도 기본적인 개념을 잡고 진료를 봐야 된다고 말하시고 다시 피부과 교과서 목차와 제목만이라도 읽어보라고 하십니다. 저는 기본부터 하라고 디스당한 셈인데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로 제 의사 톡방에서의 제 닉네임은 가짜 피부과입니다. 이 선생님께서는 흑자는 색소질환이니까 지금도 계속 색소만 빼겠다고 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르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자, 이분을 볼까요? 광대 쪽은 색소가 있지만 꼬리 앞쪽은 색소가 없는 흑자가 있습니다. 색소가 없어도 흑자는 흑자입니다. 둘 다 젠틀맥스 프로로 제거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흑자를 오래전부터 색소가 문제라고 보지 않습니다. 흑자의 양성 종양적인 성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구일 광대 쪽에 있는 넓은 흑자의 모습입니다. 토닝도 하고 젠틀맥스 프로를 익혀도 보고 어븀야그로 윈도우 테크닉도 해보고 셀렉으로 또 익혀도 보고 제가 가진 모든 수단을 다 했는데 이천이십팔 년 일월 팔일 전혀 개선이 없었고 오히려 더 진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끈질기죠. 그래서 가장 마지막 최후의 수단, 삼 회로 나눠서 열 손상이 없는 어븀야그 레이저로 아예 깎아내 버렸습니다. 드레싱하고 치료하고 나중에 피아이에이치 까매져서 그거 관리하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많이 해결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로 고생 많이 했고 힘들었지만 어쨌든 개선시켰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일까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육 년간의 경과입니다. 자, 다시 슬금슬금 매우 천천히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흑자가 양성 종양의 성격을 가지고 있고 치료가 어렵고 매우 끈질기다. 치료를 하려면 악성 종양인 암 수술 하시죠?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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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만 떼어내서는 치료가 안 됩니다. 재발하죠. 그래서 암 수술은 en bloc resection, 전체를 한 방에 떼어내는 것이 치료의 기본입니다. 흑자는 악성 종양도 아니고 분류상 색소 질환이라지만 저는 거의 양성 종양처럼 봅니다. 전체를 한 번에 떼어내야 해결이 된다고 보고 있어서 이전에는 젠틀맥스 프로로 전체를 한 방에 제거하는 시술을 했고 이제는 리팟이란 장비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분의 리팟 치료 후 떼어내는 영상입니다. 저에게도 정말 정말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시원하죠?
그러면 리팟이 완치를 백 퍼센트 보장하는 장비냐? 아닙니다. 하지만 현존하는 장비와 기술 중에서 가장 완치에 근접한 장비라는 것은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생도 하네요. 어븀 야그 레이저를 갈고 나서는 드레싱 자주 해야 되고 자극받은 피부가 까매져서 색소가 정상화되는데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정말 고통스럽죠. 리팟도 밑에 숨은 기미가 깔려 있으면 당연히 어느 정도 까매질 수 있는데 다른 시술보다는 자극이 적어서 그 까매진 정도도 약하고 다시 회복되는 시간도 가장 빠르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피코슈어 프로도 가지고 있어서 사후 관리에도 다른 병원보다는 훨씬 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왜 리팟을 흑자 치료의 게임 체인저 챗지피티라고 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흑자의 여기에서 여기까지 전체를 암 수술처럼 en bloc resection 한 번에 제거하는 컨셉의 신개념 신형 장비라서 흑자 치료에서 절대적인 우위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홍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